예수님의 명을 전해요.
말씀 전할 거예요. 말씀 최고예요. 잡아! 잡아! 선생님, 네, 네, 목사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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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음악! 번호! 번호! 딸기! 피아노! 네.
불끈 불끈.
안녕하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즐겁고 행복하게 잘 지내셨나요? 그래요. 오늘 한 주간 동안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준비 다 되셨죠? 그렇다면 우리 신나게 율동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하나님, 귀한 주일 유치부 친구들 다 같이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한 주간 잘못한 일 이 시간 회개합니다. 모두 용서해 주세요. 삼 주간 즐거운 여름 성경학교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하나님이다. 배웠던 것처럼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희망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목사님 말씀 전해주실 때 성령님 함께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 마음에 새겨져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한 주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유대 사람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오랫동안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안 돼, 안 돼. 다른 곳은 안 돼. 예배는 예루살렘에서만 드려야 돼.
아니야, 우리 마을 사마리아에서 예배 드려야 돼. 이렇게 투닥투닥 유대 사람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항상 싸웠어요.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릴리 마을로 가고 있었어요.
갈릴리 마을로 가려면 이곳 사마리아 마을을 지나가야 해요.
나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싫은데. 투덜투덜 유대 사람들이었던 제자들은 불만이 많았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사마리아 마을로 가셨어요. 예수님, 저희가 먹을 것을 구해올게요. 제자들은 먹을 것을 구하러 갔어요. 쨍쨍. 예수님은 잠시 쉬려고 우물가에 앉아 계셨어요. 저벅저벅 누군가 이곳으로 오고 있어요. 사마리아 여자가 시원한 우물물을 기르러 물동이를 가지고 우물로 왔어요. 첨벙. 물동이를 우물 속으로 던져서 물을 가득 담았어요. 그때였어요. 예수님이 여인에게 말했어요. 나에게 마실 물 좀 주시겠소?
네? 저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자는 깜짝 놀랐지만 예수님께 마실 물을 드렸어요. 벌컥 벌컥. 예수님은 시원한 물을 드셨어요. 그리고 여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내가 누구인지 안다면 오히려 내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여인은 깜짝 놀라며 물었어요.
네? 선생님이 물을 주신다고요? 이 물 말고 어떤 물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다. 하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 말씀을 들은 사마리아 여자가 말했어요.
선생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이시군요. 선생님, 제가 궁금한 것이 있어요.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여기에 있는 산에서 예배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만 예배해야 한다고 말해요. 도대체 어디서 예배하는 것이 맞을까요? 제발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디서 예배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단다.
네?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요?
예배하는 사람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 함께 계신 것을 믿고 마음을 다해 예배해야 한단다. 사마리아 여자가 또 물었어요.
저는 오래전부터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바로 그리스도란다.
아, 이럴 수가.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다니. 와!
사마리아 여자는 기뻤어요. 물동이도 두고 급히 마을로 달려갔어요. 여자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여러분, 제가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여러분도 빨리 그분을 만나세요.
사람들은 여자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 여러분, 그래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요, 우리의 마음이 메마르지 않도록 늘 충분하게 공급해 주세요. 그래서 슬픈 마음보다는 감사하고 기뻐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다투고 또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고 화해를 할 수 있도록, 용서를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것을 통해서 자신이 자신을 힘들어하는 것에서 이겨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무섭고 두려웠던 그 사마리아 여인이 사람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도 우리 친구들을 변화시켜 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슬프고 아프고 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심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또 우리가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생각하며 예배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는 분이시라는 것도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어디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또 하나님께, 하나님과 같이 기쁨을 나누는 우리 주현교회 유치부 친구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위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들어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이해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힘내고 용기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심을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힘든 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 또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제자와 같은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예배를 드릴 때 마음을 다해서 그리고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분이심을 알게 하셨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정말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 기쁨을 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저희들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저희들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하나님께 봉헌하는 시간이에요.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의 마음을 담아 주님께 예물 올려드립니다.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올려드린 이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소서. 이 예물을 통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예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을 올려드린 우리 친구들 또한 기도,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늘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광고 시간입니다. 예. 총 두 가지 광고를 드릴 거예요.
첫 번째 광고는요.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삼십일 과 우리 말씀 가지고 네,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과 공부할 때도 삼십일 과, 이 학기 삼십일 과로 네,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래서 만들기 영상은 네, 링크를 네, 올려드릴 테니까요. 참고해 주셔서 네, 우리 공과활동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광고는요. 우리 이제 여름 성경학교 때 우리 친구들 어, 많은 활동을 했죠. 예배도 드리고 공과 공부도 하고 네, 만들기 활동도 하고 네, 그랬죠. 우리 그 했던 활동들을 어, 우리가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큐티도 제가 몇 번 했어요. 그리고 레크레이션도 제가 몇 점 받았어요. 라는 것들을 우리 반 담임 선생님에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이 점수를 토대로 우리 친구들이 알려준 것 토대로 네, 선물을 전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세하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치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건강히 잘 지내고요. 다음 주에 우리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